경남 김해에 위치한 주식회사 부광정밀공업은 자동차용 제동장치 시스템 전문 생산 기업으로 차별화된 제품 품질과 최고의 고객 만족을 실현하고 있는 기업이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우직하게 한 길을 걸어온 박유근 대표가 있다. 부광정밀공업의 박유근 대표는 무엇을 해야 할지 아는 자는 성공할 수 있다는 신념으로 구성원 간의 믿음, 끊임없는 연구개발에 가장 큰 힘을 쏟으며 기업 문화 혁신과 경영의 내실화를 이끌어가고 있다. 그 결과 제품의 안전과 품질, 납기, 원가, 기술 등의 분야에서 효율성을 지속적으로 개선해 제품의 안정을 백 퍼센트 보증하고 무결점 제품 생산, 고객 불만 제로화를 성실히 이행하고 있다. 이러한 노력의 결실로 부광정밀공업은 이천십 년 매출 백억 원 달성에 이어 이천이십 년 천억 목표를 이루기 위해 전 임직원이 혼신의 힘을 다하고 있는 정직한 기업이다. 이곳에서 생산하는 제품은 현 현대기아 자동차의 공급은 물론 전 세계로 뻗어나가며 그 기술력과 품질을 인정받고 있다. 세계 제일의 자동차 부품 전문 기업으로의 도약을 꿈꾸고 있는 부광정밀공업은 뛰어난 품질 경영 시스템 기반을 바탕으로 고객 만족과 경쟁 우위, 신기술 개발 등의 역량을 집중하며 순수하게 제품의 우수성으로 넘버원 자동차 부품 전문 메이커를 실현하고 있다. 미래 예측 경영으로 기업의 밝은 미래를 개척하고 있는 부광정밀공업, 박유근 대표가 생각하는 기업가 정신을 들어본다.
제가 생각하는 기업가 정신은 첫째로 남이 하지 않는 일, 싫어하는 일, 남이 할 수 없는 일을 찾아서 그런 사업을 해야 하며, 두 번째로는 사업 도중에 일어날 수 있는 모든 문제점을 사전에 해결할 수 있는 방안과 능력을 가지고 사업을 해야 합니다. 세 번째는 국가 정책이나 국제사회의 미래 산업 등을 고려해서 사업을 다변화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 모든 것은 정확한 미래 예측 경영을 할 때만 그 사업을 연속성으로 사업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조금 전에 우리 김영세 우리 회장님으로부터 소개받은 부광정밀의 박유근 대표이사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예, 오늘 이 좋은 자리에서 어, 부산 우리 중소기업 우리 대표들을 모시고 어, 미래 예측 경영이라는 제목을 갖고 강의를 또 강연을 하게 된 데 대해서 대단히 예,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이 강연에 앞서서 제가 한 제 인생에 에, 이 종합해놓은 한 세 가지 말씀을 간단히 드리겠습니다. 저는 본래 경북 달성이 고향입니다. 이 옥포 용연사라는 거기서 제가 태어났는데, 이 태어날 때에 저는 뭐 태어나는 줄 알고 태어난 사람은 아무도 없잖아요. 태어나서 좀 있어 보니까 또 정신을 한번 차려보니까 동생이 일곱이더라고요. 그 우리 아버지는 논의 다섯 마지기밖에 없는데 하늘에 비가 와야 이래 에, 농사가 되는 그런 시골이에요. 하여튼 열두 살 때부터 제가 벌어서 또 노동일도 하고 이래서 공부를 쭉 마쳤습니다. 근데 제가 나이가 얼마 될 것 같습니까? 얼마 정도 될 것 같죠? 예. 저 나이가 원래 칠십입니다. 예. 예. 그래서 제가 나고 집은 난 것도 아닌데 왜 해필 논도 다섯 마지기밖에 없고 나는 가만히 있는데 왜 동생이 일곱이란 생기가 팔남매 장남인지 모르겠어요. 그 참 그래도 밥도 옳게 못 먹고 저 사주팔자를 나중에 떡 봤는데 뭐냐면 식복이 가장 많다. 두 번째는 이 인복이 많다. 세 번째는 여복이 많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복은 복대로 내는 다가 있는데 왜 동생 여들하고 논 다섯 마리밖에 없는지 그걸 잘 모르겠어요. 그런데도 저는 한 번도 왜 내 동생이 이만큼 많은가 이런 거를 한 번도 생각해 본 적이 없습니다. 그러자 지금 오늘 우리 집사람이 내 의자 옆에 와 앉아있지만 이 또 성장을 해서 군대를 공군에 떡 갔는데 소개로 또 우리 마누라를 만났어요. 내가 보니 되게 예쁜 거예요. 그래도 퍼뜩 또 장가를 갔습니다. 또 좋아하다 보니 알을 떡 낳았는데 서희를 낳았어요.
근데 좋아서 아 서희를 낳는데 서른셋에 논 다섯 마지기나 여섯 마지기나 간에 우리 어른이 간암으로 돌아가셨습니다. 이 동생 일곱 놔두고 또 내 놔두고 우리 모친 놔두고 또 우리 아 서희 놔두고 어른이 가셔버렸어요. 그러니까 저는 결국 열두 명을 책임져야 됩니다. 이 제가 이런 여러 가지 저 인생에 대한 얘기를 조금 했는데, 제가 그래 성장을 하면서 이런 모든 일들이 또 시련이 또 비극이 일어날 때마다 저는 한 번도 죽어야 됐다, 괴롭다, 못 살겠다 이런 생각을 놓고 어쩌면 저놈의 동생들을 내가 먹이 살릴 건가 이런 생각이 했습니다. 장가를 가고 나니까 우리 아들하고 마누라 합쳐서 열두를 어떻게 먹이 살릴 건가 이 생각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들어간 것이 우리 현대 자동차인데요. 그때도 현대자동차 시험치마 하도 데모를 하고 놀아놓으니까 시험치마 저는 합격이 안 됩니다. 그래서 일단 그때는 학력이 안 되면 잘라버리는 게 아니고 끝까지 면접을 봅니다. 이 면접 자리에 가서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면접관님, 저를 일을 하면 시기 보고 석 달만 시기 보고 채용을 하든지 말든지 하십시오. 나는 자신 있습니다. 공부는 데모한다고 좀 못했지만 학점은 잘 안 나오지만 그래도 내가 일은 잘합니다. 이렇게 했는데 그 심사관이 다섯 명인데 A, B, C, D로 줍니다. 그런데 A를 네 개 맞고 C 하나 맞아보면 이건 떨어집니다. 한 사람이 C 줘보면. B만 다섯 명이 나와도 합격합니다. 그런데 저는 A는 하나고 C가 네 명입니다. 그러니까 이건 떨어지는 거죠. 그런데 우리 정말 우리 이 대구 분이신데요. 우리 이분이 저 이름을 밝히면 좀 이상하지만 안 밝히겠습니다. 이분이 나중에 전무까지 하신 분인데 그분이 저를 좋게 봐서 또 대구 사람이고 이러니까 쭉 피보고 C 준 걸 부탁을 했답니다. 그러니까 야, B만 좀 더. 그러니까 이분이 사정사정해가 B 네 개에 A 하나 맞아가지고 현대자동차에 입사합니다. 그분의 체면도 있고 또 나는 또 우리 동생, 우리 마누라, 우리 아들을 먹이 살려야 되니까 저는 일을 잘하거나 머리가 좋거나 어떤 꿈을 갖고 일하는 것이 아니라 내 가족 열두를 먹이 살리기 위해서 저는 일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열심히 일을 했습니다. 그리고 죽도록 일을 했습니다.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서 들어오는 거는 열두 시나 일찍, 제일 일찍 퇴근할 때가 새벽 다섯 시에 퇴근합니다. 빤스 런닝 갈아입으로 들어옵니다. 그만큼 오늘 우리 현대가 되기까지 끊임없는 노력을 저는 했다고 생각하지만, 저는 내 기본이 가정에 충실하고 사회에 봉사하며 국가에 기여한다가 제 목표입니다. 우리 마누라가 시집 왔을 때 그걸 봤을 겁니다. 그런데 저는 기여할 게 아무것도 없고 또 사회에 봉사할 것도 아무것도 없습니다. 가정에 충실도 못합니다. 근데 우리 집사람 지금은 이제는 사회도 봉사도 하고 또 국가에 기여하는 사업도 하지만 지금까지도 가정에는 충실하지 못합니다. 근데 우리 집사람이 지금도 저는 삼백만 원밖에 못 줍니다. 그런데 그래도 우리 마누라는 행복합니다. 근데 어느 날 우리 정주영 회장님이 사회사업학교라고 만들었습니다. 옛다 이때 이제 좋다. 그래서 저도 부산서 사회사업학교에 끼어들었습니다. 그래서 선생님을 모으고 저녁에는 공부를 가르쳐주고, 저는 일을 안 하면 못 사는 사람이에요. 거기 가서 또 돈 생기는 게 있는가 싶어 쫓아갔습니다. 하니까 선생, 밤에 애를 가르치면은 돈을 삼천 원을 준다. 이래서 저도 끼 가지고 선생으로 올리고 각 학급 학교 봉사를 교장선생님을 모았습니다. 그때부터 제 팔자가 피었습니다. 하락하는 일만 하기만 하면은, 성공만 하면은 용돈도 주고 또 밥 사먹고 또 돈도 주고 또 마누라에 옷 해주라고 돈도 주고, 이래서 그때부터 팔자가 확 펴있습니다. 이래서 정말 아, 이게 중요하구나 이런 걸 알았고요. 부동산을 사면서 내가 그 땅을 다 사게 된 거는 아는 사람을 또 우리 영업을 하면서 많은 사람을 아는 사람을 갖고 그 사람 힘을 빌려서 샀습니다. 또 이 그 회장님을 지킬 수 있었다는 것은 저는 열심히 죽을 힘이 있으면은 죽도록 일하면은 된다는 그런 신념으로 일을 했기 때문에 그 옆에 붙어, 붙어 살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제가 영업에 가서 이 영업이 안 되니까 현대에서 계속 삼 개월마다 육 개월마다 일 년마다 캠페인을 했습니다. 이 캠페인에 저는 한 번도 이 등한 일이 없습니다. 왜 그러냐? 제가 살면서 제일 중요한 것은 인간이 재산입니다. 사람을 많이 알아야 돼요. 그래서 단체란 단체는 다 들어갔어요. 라이온스까지 들어갔어요. 라이온스는 그때 팔십 년대, 칠십 년대는 이 회사의 사업자 사번 매출이 없으면 못 들어가는데, 내가 사업자 사번을 이래 내 이름으로 카피해가지고 이래 지어가지고 이래가 떡 해가 라이온스에 들어갔습니다. 그것도 서른다섯 살 넘어야 되는데 서른세 살에 들럭 들어갔습니다. 그게 말라고 갔겠습니까? 돈 많은 사람 만나가 차 팔라고 갔습니다. 차 팔라고 갔는데 차는 한 대도 못 팔고 삼십, 라이온스 생활 삼십육 년 만에 돈만 삼십억 뺏기 있습니다. 신세 조졌습니다. 그러나 팔천오백 명의 우리 부산, 우리 세계에서 제일 큰 라이온스에 지구의 총재까지 했습니다. 정말 기분 좋습니다. 예. 저는 이 세상에 살면서 저는 어디에 어디 가나 절대 이 등을 안 한다. 일 등을 안 하면은 아예 안 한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 저는 이 현대를 정주행하고 잘 하다가 삼십 년 만에 이천 년도 사월 이십일일 날 그 큰 별이 내가 우리 아버지보다 더 믿고 더 존경하던 우리 회장님이 갑자기 돌아갔습니다. 앞이 진짜 캄캄합니다. 그 다음날 회사에 떡 나가니까 이분이 뭐라니까 다른 사람이 눈빛이 틀려요. 와, 저 가만히 왜 저리 눈빛이 틀리느냐 생각해보니까 어제까지만 해도 정주영이가 살아있어가지고 정주영이를 믿고 네가 오만 짓을 다 했는데 이제는 돌아가셨으니까 니는 오늘부터는 조졌다. 이런 눈초리야. 정말 야, 기가 막히더라고요. 이제 내 얘기하면 잘 안 들어요. 내가 만나서 해도 안 들어요. 그러나 또 열심히 했습니다. 우리 정몽구 우리 회장님이 이어받아가지고 또 친하게 지내다가 현대자동차의 정몽준 의원의 바로 핵심 본부장이 현대자동차였으면 세무조사 들어온다. 이거를 왜냐하면 나를 놔두면은 자기들이 증거를 못하니까 제가 이 그만두기로 했습니다. 오십일곱에 그만뒀는데요. 도가 회사를 그만두고 집에 오니까 우리 아들 둘이 아버지 참 수고했습니다. 우리 집사람도 그동안 수고 많았다. 야, 기가 막히더라고요. 저는 하루에 잠을 다섯 시간, 여섯 시간 자본 일이 없어요. 근데 한 일주일을 노니까 죽을 지경이더라고요. 제가 현대에 있을 때 통계학을 냈습니다. 국세청 힘을 빌었어. 이 통계학을 낼 때에 어떤 통계학을 냈냐면은 기업이 사업자 사본을 내가 십억 이상 매출이 일 년 되는 기업이 삼십 년간 살아있는 기업이 몇이나 되는지를 제가 조사를 했어요. 그런데 사 점 팔구 퍼센트만 살아있었어요. 그 중에 대기업이 일 점 팔 퍼센트고 중소기업은 몇 프로냐면은 삼 점 공이 퍼센트입니다. 그 삼 점 공이 퍼센트에 살아남아 있는 기업을 조사를 하니까 대기업의 줄을 서가 납품하는 기업, 이게 살아있어요. 두 번째는 공장을 삼십 년 동안에 다섯 번 이상 옮긴 사람, 그렇게 사업은 안 하고 부동산 투기한 사람만 살아있습니다. 세 번째는 어떤 사람이 살아있냐면은 발명을 해서 자기 사업을 한 사람이 살아있습니다. 마지막은 외국의 어떤 기술이나 또 우리 국내의 대기업의 특허품을, 독과점품을 판매하는 사람이 살아있어요. 그거는 우리 중소기업이 대기업이 납품하는 사람이 약 한 삼십 퍼센트, 삼 퍼센트에 삼십 퍼센트입니다. 그 다음에 우리 발명, 특허를 해서 살아있는 사람이 한 이십오 퍼센트 됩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에 직종을 바꾼 업체가 십 퍼센트 살아남아 있었어요. 그럼 오십 년 된 기업을 한번 보자 하니까 투, 부동산 투자를 해서 기업을 오 년에 한 번씩 옮긴, 일곱 번 이상 옮긴 사람만 살아있습니다. 대기업도 살아있는 것은 여전합니다. 그런데 발명을 한 사람은 다 많이 보고 하나도 없어요. 오십 년 되니까. 근데 직종을 바꾼 사람은 그게 더 균형이 커져가지고 약 전체의 사십 퍼센트에 육박합니다. 저는 그것을 보고 지금 사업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어떤 사업을 하냐? 남이 안 하는 사업, 남이 싫어하는 사업, 남이 할 수 없는 사업을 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그걸 쭉 찾은 결과 자동차 브레이크가 전부 드럼 브레이크입니다. 그 당시만 해도. 디스크 브레이크를 만들기 시작했는데 그 디스크 브레이크를 만든 브레이크를 여러분들이 지금 보시면은 자동차가 이래 돌아가는 옆에 보면은 안에 들어가면 휠 안에 바짝바짝 하는 게 있어요. 그걸 디스크라고 합니다. 디스크 파이라 그래요. 그거를 자동차가 달리는데 탁 이래 잡아 차가 서도록 만드는 걸 캘리퍼 body라 합니다. 이거는 삼 디 직조입니다. 이건 천분의 일의 오차를 허용하면 안 되는 정밀 기계입니다. 이거는 할 사람이 없습니다. 주물을 깎이니까 삼 디 직조입니다. 또 하지도 않고 하려고 생각도 안 하고 또 맡겼는데 이 현대자동차나 대우지엠에서 맡긴데 이 사람들이 하는 것마다 망했습니다. 이 년 하다가 망하고 다른 사람 또 주고 그 사람 또 망하고 새 사람 망하고 대일곱 번 망했다고 하더라고요. 그걸 알고 제가 이거를 주아 묵기, 주아 이래 못 오기 시작했습니다. 그 이분들이 어떻게 하느냐? 그냥 내가 달라마 정말 할랍니까? 그가 물어보고서 내가 할게요. 이러면은 막 줍니다. 왜냐하면 할 수 없으니까요. 그래서 제가 일곱 개 회사의 모든 캘리퍼 body를 모아갖고 제가 하겠다고 헌기계를 들고 와가 제가 김에서 돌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래 하니까 자동차가 그 사람 뭐하고 걔까지 들고 갔으니까 현대자동차도 내한테 와야 되지 않습니까? 쌍용도 내한테 와야 되지 않습니까? 대우자동차도 내한테 와야 되지 않습니까? 그걸 헌기계를 다 부사진 거 돌리니까 통일기계, 뭐 에스엔티, 뭐 씨엔씨 돌리니까 수치도 안 나와요. 그러나 못 왔으니까 방법 없지 않습니까? 그래 돌렸습니다. 남이 싫어하고 안 하는, 또 남이 하지 못하는 일을 저는 했습니다. 그래서 이걸 가와서 저는 어떻게 했냐? 그 사람들이 알삭은 요 면을 까는 걸 알삭입니다. 알삭은 알삭 기계에 까고, 이구 브리드하고 씨엘은 씨엔씨에서 치고, 그 다음에 내경은 씨엔씨의 네 공정을 나눠가 스물일곱 공정입니다.
천분의 일의 오차를 요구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게 초정밀입니다. 이거를 아무것도 모르는, 영업밖에 모르는 박유근이가 가져와가 핵심 기술을 개발을 밤을 새가면서 우리 있는 공구 만드는 모든 사람을 불러가 밤중까지 회의를 이것도 만들어보고 저것도 만들어보고 이것도. 그래가 사 개월 만에 원착킹 방식을 우리가 해냈습니다. 그래서 기계가 여덟 대, 아홉 대가 한 라인에 들어가는 거를 엠씨티 두 대가 다 깎아보도록 이렇게 만들어가 벤처 기업으로 등록을 해가지고 돌렸는데 갑자기 이 사람들이 뭐라 하냐면 부광이 천지 개벽했다. 그런데 정말 원착킹을 개발하고 나서는 제품이 엄청나게 좋아졌습니다. 그래서 은행도 돈을 빌려줬고 이걸 계속 돌렸습니다. 이 사업을 추구하면서 저는 이제는 정말 드림 이엔지라는 그런 내 개인의 회사 그거는 안 돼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럼 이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일어나는 모든 문제점을 미리 파악을 해서 사전에 방어해야 된다. 그래서 매일 아침 일어날 수 있는 문제점을 제가 적어서 직원들하고 상의를 하고 또 못 일어나도록 체크하고 이렇게 했는 결과 약 팔 개월 만에 회사가 거듭나서 정말 캘리버바디는 잘 돌아가는 회사로 성장하기 시작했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의 캘리버바디 만드는 공장이 현 만도라는 회사가 있습니다. 대기업이죠. 그 다음에 현대모비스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개인 공장으로는 부광정밀이 이백칠십만 대 만드는 제일 큰 회사입니다. 아무도 못 따라옵니다. 이건 왜 그러냐? 일어날 수 있는 문제점을 모든 것을 사전에 파악해서 예방하고 또 고치고 시정하고 이렇게. 그 다음 저는 만일에 쌍용자동차가 오만 대짜리를 주면서 오만 대짜리 기계를 들라라 하면은 사만 대만 만들도록 기계를 둘렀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저거가 생각할 때는 오만 대 팔리지만은 내가 봤을 때는 삼만 대도 안 팔리는데 오만 대짜리 기술 들라라 이러면 되겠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팔십 퍼센트의 그 설비로, 설비로 생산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그래서 이 설비는 결국 팔십 퍼센트를 가지고 대신 어떻게 하느냐? 주 야간을 하고 점심시간, 토요일, 일요일. 우리 공장은 지금도 삼백육십오 일 설날도 추석날도 쉬는 시간도 돌아가고 있습니다.
정말 팔십 퍼센트의 기계를 갖고 고객이 원하는 이백 퍼센트의 목표를 달성하고 있습니다. 다음, 우리가 기업이란 것은 항상 불황도 견뎌낼 수 있는 모든 대비책을 세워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또 왜 되느냐? 내가 가지고 있는 불황이 오면은 과잉 생산은 절대 하면 안 됩니다. 고객이 달라하는 그 품목에 한 팔십 퍼센트만 만들어가 줘야 됩니다. 그래야 딸려야 구미도 땡기고 또 내한테 물건도 자꾸 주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있는 잔류는 무조건 다 팔아야 됩니다. 팔아가지고 현금만 쓰게 놔야 됩니다. 그래야 여러분 나중에 흑자 보도 남아 고철밖에 못 받지 않습니까? 불황이라서 고철 옷에 일 킬로그램에 팔십 원밖에 안 합니다. 제품 하나는 만 오천 원 합니다. 그러니까 빨리 십 퍼센트 손해보더라도 빨리 처리해가지고 팔아서 아닌 불량은 빨리 바꿔서 원소재로 바꿔놔야 된다 이거죠. 이런 대비책을 마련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노동집약적 산업. 우리가 삼 대 업종의 노동집약적 산업. 그래서 지금 우리는 기술을 개발해서 원착형 방식을 쓰고 사람이 약 오백 명 필요한 공장에 백삼십 명만 근무합니다. 그래서 노동집약적인 산업은 저개발 국가나 또 개발도상국에 넘겨주고 우리는 좋은 대로 먹을 거리가 있는 대로 빨리 가야 합니다. 우리 저는 우리 부광은 이젠 브레이크의 왕자니까 초 철도 브레이크, 또 비행기 브레이크 이런 거를 전부 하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우주선 브레이크, 이북에 가서 로켓 브레이크를 만들어가 빵 쏘면은 내가 브레이크를 딱 잡아서 안 날라오도록 하려고 합니다. 브레이크 전문회사가 돼서 우리는 앞으로 이 기업을 영위해 가야 되는데, 기업가는 미래 예측을 정확하게 하고 또 문제점을 파악을 해서 미래의 먹거리를 빨리 우리가 선점할 때만 우리 중소기업이 살아갈 수 있다, 이렇게 저는 생각합니다. 두 번째로는 그 미래 예측을 통해서 모든 해결을 할 수 있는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을 배양합니다. 알앤디나 또 연구소 여러 가지를 여러분들이 해서 이 미래 예측의 경영을 수행할 수 있는 모든 기술과 조직을 만들 때만 여러분들이 이 미래 예측의 경영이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그 미래 예측의 경영은 여러분들 경제신문 보면 다 나옵니다. 오늘 여기 지금 한국경제티비가 하고 있는데 한국경제티비를 쫙 이렇게 보면은 앞으로 어떤 사업이 잘 되고 어떤 사람이 앞으로 어, 기업이 잘 될 건가, 또 세계는 어디로 어느 기술로 흘러간다 다 나옵니다. 이거를 내가 부식이라고 또 묻겠다고 덤비면은 미래 예측을 경영하는 겁니다. 간단합니다. 미래에 잘 되는 사업을 찾아야, 그게 미래 예측 경영입니다. 그거를 우리가 그 먹을거리를 선점을 해서 우리 중소기업이 참여해야 합니다. 그 다음 이 정확한 미래 예측을 통해서 실천으로 해야 꼭 성공할 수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정말 우리 오늘 모이신 우리 중소기업 대표 여러분들, 우리가 미래 예측이 별거 아닙니다. 경제신문들을 잘 보고 또 어떤 신산업이 우리가 세계가 어느 방향으로, 우리 국가의 정책이 어느 방향으로 나가는지를 보고 그거를 따라가면은 미래 예측은 분명히 성공합니다. 오늘 이 미래의 정확한 예측력과 또 실행 능력이 결합할 때만 우리 변화의 흐름에 우리 중소기업은 중심에 서 있을 수 있다는 그런 말씀을 드리면서 저 강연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